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눔과섬김의교회 이경구 목사입니다. 미국 상원의 채플 목사로 수고하고 계시는 리처드 헐버슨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께서 의미심장한 분석을 내어놓았습니다. 성경에 있는 교회가 그리스로 넘어가면서 교회는 철학이 되었고, 성경에 있는 교회가 로마로 넘어가면서 교회는 제도가 되었으며, 성경에 있는 교회가 유럽으로 넘어가면서 교회는 문화가 되었습니다. 성경에 있는 교회가 미국으로 넘어가면서 교회는 기업이 되었다라는 분석을 내어놓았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 있는 교회가 한국으로 넘어가면서 교회는 대기업이 되었다라는 분석을 내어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철학, 제도, 시스템, 문화, 기업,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교회입니까? 아닙니다. 유럽 여행을 하게 되면 빠지지 않는 코스가 있죠. 그것은 바로 크고 웅장한 건물을 자랑하는 성당입니다. 하늘을 찌를 듯한 어마어마한 건물의 내부도 얼마나 화려한지 보기만 해도 그 위용에 압도당하는 건물들이 유럽 전역에 있습니다. 이런 건물들이 이제는 문화재가 되어 있습니다. 문화재는 높아야 하고 커야 하며 웅장해야 하고 사람들이 찾아오는, 그리고 건물이 높이 쌓아 올리는 만큼 거기에 계신 하나님도 높아지신다는 생각을 가지고 수백 년이 걸려서 건물을 지었습니다. 지금도 유럽에 가면 일 년 내내 건물 한쪽은 계속 수리를 하고 청소하고 관리를 하고 있는데 천문학적인 재정이 투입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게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인가 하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이 말한 대로 교회의 본질이 아닌 문제, 즉 교회의 종탑이 하나여야 하는가 두 개여야 하는가, 또는 본당, 예배당 본당 바닥에 카페트를 빨간색으로 깔아야 하는가 파란색으로 깔아야 하는가, 또는 피아노가 왼쪽에 있어야 하는가, 오른쪽에 있어야 하는가, 이런 문제들은 본질이 아닙니다. 종탑을 하나로 세우든 둘로, 둘로 세우든, 카페트를 빨간색으로 하든 파란색으로 하든, 피아노가 왼쪽에 있든 오른쪽에 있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거기에 목숨 걸 일도 아닙니다. 교회의 본질이 중요합니다. 교회는 교회다워야 합니다. 교회다움을 회복해야 합니다. 교회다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사람이 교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건물이 크고 화려한 교회보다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교회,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교회가 참다운 교회이요, 교회다운 교회요, 성경적인 교회일 것입니다. 수많은 프로그램이나 행사보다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에 목숨을 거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하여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 교회가 교회다움을 회복하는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이 시대에 살아있는 교회, 살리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캄캄한 이 세상에 한 줄기 빛이 되는 교회, 한 줄기 희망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